혹시 이런 적 있으셨나요? 원하는 순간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당황하고 말은 못했지만 스스로 부끄러움을 삼켜야 했던 적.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지만 속으로는 나만 이런 걸까 하는 불안이 스쳐갔던 그 순간들. 오늘 영상은 바로 그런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약도 필요 없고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단 두 가지 간단한 동작만으로 단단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단 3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몸과 마음에 쌓여있던 자신 없음을 걷어내고 다시 스스로를 믿게 되는 변화, 그 시작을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가장 필요할 때 몸이 원하는 만큼 반응하지 않아 속상했던 기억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수치심에 머물지 마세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해결 방법은 분명히 존재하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혹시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가요? 여기는 중장년 남성의 성 건강을 위한 실용적이고 검증된 정보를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당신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내 몸은 아직 살아있다고 믿는다면 자신감, 이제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다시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다시 살아갈 힘이 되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은 문제의 원인이 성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 진짜 원인은 경계 상태에 빠진 뇌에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심리 이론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내가 과연 제대로 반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시작되는 순간 뇌는 그 불안을 실제 위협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즉시 투쟁 혹은 도피 반응이 작동하면서 마치 야생에서 맹수에게 쫓기는 상황처럼 몸 전체가 긴장하게 됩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뇌는 현실의 위험과 감정적 불안을 구분하는 데 그다지 능숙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 빠지면 몸은 아드레날린을 급속히 분비하고 심장 박동은 빨라지며 혈류는 생식기가 아닌 팔, 다리, 가슴 등 생존과 직결된 부위로 집중됩니다. 즉, 당신이 가장 원하는 그 부위에는 혈액이 도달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당연히 몸은 반응하지 않게 되고 그에 따른 좌절이 따라옵니다. 한 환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발기가 약해지는 걸 느끼자 오히려 더 집중해서 버텨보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애쓰면 애쓸수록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쩌지? 상대가 알아차리면 어쩌지? 이제는 끝난 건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며 뇌는 또다시 경고 신호를 감지하고 결국 성적인 반응은 완전히 차단됩니다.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다시 몸의 주도권을 되찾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불안이 문제라면 진정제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항불안제나 항우울제는 중추신경계에 작용해 뇌의 활동을 느리게 만들고 긴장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완화 효과가 성적 반응까지 둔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이 잘 알지 못합니다. 약물이 몸에 작용하기 시작하면 전반적으로 깊은 이완 상태에 들어가게 되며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흥분이 줄어들고 성욕이 떨어지며 발기력도 함께 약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마치 뇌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감각이 흐릿한 상태에 머무는 것과 같습니다. 한 환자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은 편해졌는데 무언가 꺼진 느낌이에요. 파트너의 포옹에서 따뜻함은 느껴지지만 예전처럼 끌리는 감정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런 약물들은 장기적으로 복용하게 되면 도파민이나 세로토닌처럼 쾌감과 욕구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자연 생성을 방해하게 됩니다. 몸은 점차 약물에 적응하고 스스로 반응하는 능력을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자연스럽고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호흡입니다. 호흡은 매우 강력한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남성들이 친밀한 순간에 어려움을 겪을 때 이를 간과하곤 합니다. 몸이 긴장 상태에 빠지면 호흡은 짧고 얕아지고 리듬도 불규칙해집니다. 그러면 뇌는 이를 위험 신호로 해석하고 자동적으로 아드레날린을 분비하며 심박수를 높이고 혈류를 다리나 팔과 같은 큰 근육들로 보내게 됩니다. 결국 성기로 보내져야 할 혈액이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되는 것이죠. 혈류가 줄어들 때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426 호흡법입니다. 코로 천천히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신 후 2초간 숨을 멈추고 입으로 6초간 길게 내쉬는 방식입니다. 핵심은 내쉬는 시간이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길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호흡의 변화만으로도 몸은 이제 긴장을 풀어도 된다고 인식하게 되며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자연스럽게 깊은 이완 상태로 진입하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이 호흡을 단 2분만 실천해도 몸이 가벼워지고 어깨의 긴장이 풀리며 다시 통제감을 되찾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인 효과가 아니라 뇌와 신체가 직접 반응하는 실제 생리적 반응입니다. 복잡한 해결책을 외부에서 찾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호흡부터 조절해보는 것은 언제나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은 단순히 감정을 따라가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감정, 호르몬, 심리적 안정감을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자세를 약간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분비, 기분, 자신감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성건강과 관련해서는 더욱 확실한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중 파워 자세라는 간단한 기술이 있습니다. 어깨 너비로 다리를 벌리고 양손을 허리에 올린 채 가슴을 활짝 펴고 고개를 바르게 들고 2분간 서 있는 자세입니다. 이 간단한 자세만으로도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증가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한 환자는 중요한 날을 앞두고 이 자세를 시도해 보았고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훨씬 가볍게 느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안정감을 되찾았다고 말했습니다. 불안이 줄고 자신감이 생기니 몸의 반응도 확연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면 뇌는 상황이 안전하다고 판단하고 몸은 보다 균형 잡힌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 기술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으며 특별한 도구나 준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몸의 방향을 조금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준비를 시작합니다. 426 호흡법과 파워 자세는 각각 단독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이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실천했을 때 그 효과는 더욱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안정되고 억눌려 있던 내면의 활력이 자연스럽게 깨어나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어디서든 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파워 자세를 취합니다. 어깨 너비로 다리를 벌리고 양손을 허리에 올린 채 가슴을 활짝 펴고 고개를 바르게 듭니다. 그런 다음 4, 2, 6 호흡을 시작합니다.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2초간 숨을 멈춘 뒤 입으로 6초간 천천히 내쉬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약 2분 동안 유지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고 마음의 속도를 서서히 낮춰보세요.
많은 남성들이 이 조합을 친밀한 순간 전이나 긴장이 클 때 실천해 본 결과 자신감과 집중력이 높아졌고 발기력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했다고 말합니다. 불안이 사라지고 혈류와 호르몬 균형이 개선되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실천하는 것은 단순한 요령이나 유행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몸이 원래 지니고 있던 잠재력을 다시 깨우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문제가 생겼을 때만 이런 기술을 시도해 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일관성과 반복에 가장 잘 반응합니다. 식습관이나 수면, 운동이 그렇듯 성건강 역시 꾸준한 습관 속에서 진짜 힘을 얻습니다. 4, 2, 6 호흡법과 파워 자세는 단순해 보이지만 매일 반복하게 되면 신경계가 긴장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뇌는 더 이상 친밀한 순간을 위협으로 인식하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 불필요한 방어 반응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몸은 점점 더 안정적인 패턴을 형성하게 되며 혈액순환은 원활해지고 심박수는 일정하게 유지되며 호르몬 분비도 자연스럽게 조절됩니다. 마치 근육을 운동으로 강화하듯이 이런 간단한 기술들이 감정과 생리적 반응까지 단련해주는 강력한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복잡한 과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단 2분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이 동작들을 하나의 생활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반복된 습관이 몸에 자리 잡으면 어느 순간부터 당신의 몸은 특별한 노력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직접 실천해봐야 내 몸이 무엇에 반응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아주 짧은 실전 도전을 제안드립니다. 지금 계신 그 자리에서 괜찮습니다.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두 가지 기술을 함께 실천해 보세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리고 양손은 허리에 올려주세요. 가슴은 자연스럽게 펴고 고개는 곧게 든 상태로 서 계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파워 자세입니다. 그 상태에서 4, 2, 6 호흡을 시작합니다. 코로 천천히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2초간 멈췄다가 입으로 6초간 부드럽게 내쉬세요. 이 과정을 총 4번 반복합니다. 자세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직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진행하면서 몸 안에서 느껴지는 작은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어깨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거나 숨결이 더 깊어지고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잔잔해지는 느낌, 심장 박동이 천천히 안정되는 감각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뇌는 이를 통해 이제 괜찮다는 신호를 받아들이고 몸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이나 심리적인 위안이 아닙니다. 실제로 신경계와 호르몬, 혈류 반응에서 일어나는 생리적 변화입니다. 과도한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짧은 시간 동안 집중해 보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단 3분, 그리고 단순한 한두 가지의 행동만으로도 몸은 더 단단하고 안정감 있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직접 느껴보셨을 겁니다. 약도 필요 없고 억지로 애쓸 필요도 없으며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불안이 어떻게 발기력에 영향을 주는지, 약물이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호흡과 자세가 몸의 반응에 왜 중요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당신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426 호흡법을 직접 해보셨나요? 해봤다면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인상 깊었던 점이 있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순한 클릭이지만 이 정보가 더 많은 남성들에게 전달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과 같은 분들이 더 이상 두려움이나 부끄러움에 머물지 않고 건강한 친밀감을 회복하는 데 분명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깊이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들도 꼭 확인해 보세요. 50대 이후의 성건강, 호르몬 변화, 자신감 회복에 관한 실질적이고 유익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